안녕하세요 여러분, 애니 집사입니다. 오늘부터 시작해가지고 3일 동안 또 한파가 이어지거든요. 애니 집사의 핸드폰으로도 계속 한파에 주의하라는 문자가 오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밤인데 한파에 대비하기 위해 애니 집사가 우선은요, 블라인드를 싹 내릴 거고요. 두 번째는 양초가 등장할 예정이랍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, 그 베란다와 거실을 이어주는 그 문이죠. <laughs> 그 문을 살짝 열어놓을 예정이랍니다. 자, 그러면 어디 한파에 대비해서 시작해 볼까요? 자, 우선 첫 번째 블라인드 내리기. 이렇게 블라인드를 다 내렸어요. 요게 바로 애니 집사가 한파에 대비하는 첫 번째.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이제 양초를 켜볼까 합니다. 자, 이렇게 초가 등장했는데요. 요 초에다가 불을 붙여서 베란다 온도를 높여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밤새도록 안전해야 하니까, 자, 이렇게 이거는요, 이런 컵이거든요. <laughs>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안전하게, 그리고 밑에도요 요런 거를 둬가지고 안전하게 초를 켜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불을 붙였고요. 여기도 이렇게 불을 붙였습니다. 자, 초가 잘 타고 있죠? <laughs> 분위기 있고 좋은데요. 그런데 지금 밖에가 영하 9도에서 이제 10도로 떨어지려고 해요. 그래도 요 베란다는 현재 아직 8도를 유지하고 있답니다. 밖에 엄청 추웠는데 그래도 베란다는 괜찮네요. <laughs> 그래도 밤에 새벽이죠. 새벽에 영하 13도까지 떨어질 거기 때문에 이렇게 초를 한파 기간 동안은 켜놓을 생각이에요. 3일 동안 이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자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거실과 베란다를 잇는 문 살짝 열어놓기죠. 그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너무 많이 여름 눈치 보이니까요. 이렇게 주먹이 <laughs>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로만 이렇게 열어놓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3일 동안 한파에 문제 없겠죠? 여러분도 한파에 잘 대비하시고요. 자, 추위에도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건강도 잘 지키시기 바랄게요. 우선은 한파에 이렇게 대비를 하니까 안심이 되네요. 아, 그리고 신문지 이불을 덮어줘도 좋잖아요. 애니 집사가 작년에는 신문지 이불도 덮어주고 담요도 덮어주고 이랬거든요. 그런데 올해 겨울은 좀 수월하게 신문지 이불과 담요 덮는 거는 생략하고 있어요. <laughs> 뭐 자신감이 생긴 건지는 아니면 다육이들을 믿는 건지 아니면 뭐라 그럴까요? 아니면 올해 겨울이 그래도 작년보다는 덜 추운 건지 지금 한파에 대비한 게 이제 두 번째거든요. 그런데 그 기간도 길지 않고 3일 정도라서 네, 그래서 그런 건지 왠지 올 겨울은 좀 수월하게 느껴진답니다. <laughs> 밤새도록 이렇게 양초가 잘 타고 있었네요. 밖에 온도가 지금 영하 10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베란다 온도는 8도를 유지하고 있어요. 이제 해가 들어올 거기 때문에 블라인드도 다 올릴 예정이랍니다. 햇살이 느껴지죠? 애니 집사네 베란다는 동향이잖아요. 그래서 아침 해가 쫙 들어오기 때문에 오전이 아직 제일 따뜻하답니다. 저렇게 햇님이 보이네요. 베란다 온도 안전하게 지키기 성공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밤에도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베란다 온도를 안전하게 지켜볼게요. 자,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애니 집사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